공항에 있는 키오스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든지 어디 제주도라도 이렇게 비행기 타러 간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카운터에 가서 수속 카운터에 가서 좌석이나 비행기표 받고 또 짐을 붙이게 되어 있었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 카운터가요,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이렇게 카운터 있던 자리가 이제는 수화물을 수속하는 건데요. 이건 본인이 스스로 하셔야 되는 그런 코너로 바뀌었습니다. Smart backdrop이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본인이 스스로 셀프로 이제 짐을 붙이셔야 됩니다. 공항의 카운터를 이제 항공사들이 없애는 중인데요. 구조조정이 현실화됐다고 하죠. 이 코로나 때문에 더욱더 이제는 해외여행을 갈 수가 없고 또 비행기 뜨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9월부터 인천국제공항을 비롯해서 국내 공항 일반 카운터를 모두 셀프 체크인 전용 수화물 위탁 카운터로 바꿨고요. 일반석 승객, 비즈니스나 1등석 이렇게 퍼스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이제 특별히 카운터가 따로 있겠죠. 근데 저희처럼 그냥 이코노미 일반석 타는 승객들은 키오스크나 모바일에서 탑승권을 받아야 되고요. 그렇게 받고 나야지 카운터에서 수화물을 셀프로 붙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도요. 이제 김포공항 국제선 같은 경우에는 셀프 체크인 이용률이 90%에 달했다고 그러죠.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요. 공항 발권 카운터를 유료화를 했어요. 셀프로 하면은 유료가 무료로 진행이 되지만 국내선 공항 카운터에서 탑승권을 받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1인당 3,000원의 발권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다고 합니다. 체크인이라는 거는 좌석에 표시된 탑승권을 받는 절차인데요. 이 탑승 수속하는 방법은 공항 카운터에서 체크인하기도 하고요. 이제 스스로 하는 경우가 있죠. 모바일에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키오스크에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이나 웹 체크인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은 꼭 공항이 아니더라도 공항에 와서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키오스크 체크인 같은 경우에는 공항에 와서 공항의 키오스크를 이용을 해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가장 우리가 익숙했던 방법, 공항 카운터 체크인. 공항 카운터에 가서 좌석 받고 탑승권 받고 수화물을 붙이는 것. 그나마 이것도요, 그전에는 만약에 단체 여행을 간다 그럴 경우에는 뭐 탑승권 같은 경우에 비행기표는 미리 그 여행사 직원이 다 발급해서 주기도 하고 이랬었죠. 그랬는데 이제는 이렇게는 안 하게 됐죠. 셀프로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대한항공의 어플을 이용해서 모바일로 체크인하는 겁니다. 자, 그 대한항공의 그 어플을 다운받아서 하시면요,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바로 예약이 가능한데요. 굳이 예약을 하지 않고 대한항공의 그 항공 티켓을 끊었다 그럴 경우에는 비회원이나 예약이 확인되지 않으면 예약번호 또는 항공권 번호, 승객 성명과 출발일을 입력을 하면은 네, 항공권을 이제 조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그 여행 서류도 많이 입력을 하죠. 국제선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선 같은 경우에는 별로 하는 건 없지만, 그래서 국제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필요한 서류들 뭐 있냐 없냐 이런 거 물어보니까 그런 거 서류 입력을 한 후에 좌석을 선택을 합니다. 좌석을 선택하고 나면은 이제 체크인이 완료가 되죠. 탑승권을 발급하기를 누르면, 그리고 탑승권은 또 카카오톡으로도 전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카카오톡을 설치하지 않거나 2G폰이다, 2G폰이다 이럴 분들은 문자 메시지로 발송이 된다 그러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비행기표가 이렇게 이제 오게 됩니다. 공항에 가면 이렇게 이제 셀프 체크인하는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인천공항에서 키오스크로 체크인하는 영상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키오스크에서 이제 셀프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항공사를 선택해 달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말로 한국어로 되어 있지만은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로도 이렇게 서비스를 해줍니다. 자, 맨 처음에 그리고 탑승 수속은 본인이 해야 한다고요. 또 셀프 체크인은 출발 1시간 전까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항공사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내에 이쪽에 있는 물건은 수화물로도 붙일 수 없는 그런 것들입니다. 이쪽에는 기내에는 못 가져가지만 수화물로는 붙일 수 있는 물품들입니다. 폭발류나 인화성 물질, 방사성, 전염성, 독성 물질, 또 기타 위험 물질 이런 것들은 내가 짐으로도 붙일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물품들, 예를 들어서 창, 도검류, 스포츠 용품류, 총기류, 무술 호신용품류, 또 공구류 이런 것들은 기내에는 못 가져가지만 내가 짐으로는 붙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안내가 되어 있고요. 이것들에 대해서 동의를 하신다. 그 다음에 이제 기내 수화물 규정이 있죠. 1인당 10kg 이내거나 또 10kg 이내이고 또 가로 세로 높이, 여기 손잡이와 바퀴를 포함한 가로 세로 높이를 다 더한 값이 115cm 이내이면은 기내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것은 수화물로 붙이셔야 되는 거고요. 또 만 2세 미만의 유아를 동반하거나 또 32주 이상의 임산부거나 예약 시 휠체어를 요청하셨거나 또 성인이 없이 또 그 어린이가 혼자 비행기를 타거나 그럴 비상구 좌석을 구매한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셀프 체크인을 안 하시고 카운터에서 수속을 밟을 수 있습니다. 동의하고요. 예약을 확인을 위한 방법은 예약번호가 있을 수 있고요. 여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권을 스캐너에다가 이제 3초간 이렇게 올려주면요. 인식을 하는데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딘지 나옵니다. 어디에서부터 서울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가고 좌석이 어딘지 예약, 좌석 회원번호, 뭐 예약번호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일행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일행 추가, 이번에 예약번호로 해볼까요? 예약번호. 이렇게 예약번호 누른 후에요. 이렇게 일행이 같이 떴죠? 자, 좌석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D10짜리인데요. 지금 D10짜리죠? 네. 이렇게 G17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 탑승, 저기 동행 일행도요. D10, E10인데요. 자, 이렇게 좌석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D16으로 바꿨죠? 이렇게 바꿔서요. 이제 좌석까지 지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바로 탑승권이 발급이 됩니다. 예, 그래서 탑승권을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셀프 체크인. 자, 항공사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안 되는 금지 물품 확인을 하고 동의했습니다. 그 다음 수화물 규정 이런 것도 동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예약번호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좌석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창가 쪽이 좋네요. 그러면 창가 쪽에 이렇게 앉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네, 그러면 바로 이렇게 탑승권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항공사를 선택을 하신 후에요. 금지 물품이 어떠한 게 있고 금지 물품을 확인을 하죠. 그 다음에 여권을 인식을 하시는데요. 이때의 올바른 여권 인식 팁은요. 커버를 분리를 하죠. 저도 여권을 이렇게 커버를 씌워놨는데요. 이 스캔 하실 때는, 인식시키실 때는 커버를 벗기고 그리고 사진이 있는 면을 펴서 끝까지 이렇게 쭉 밀어서 눌러주면 이제 인식이 됩니다. 그런 후에 보면은 성명과 목적지 출발일을 제대로 됐는지 이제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좌석도 변경 가능하시죠? 이렇게 원하는 좌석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탑승권이 발급이 되고, 그 다음에 발급되면 이렇게 받아가시면 됩니다.